휴대폰에 다 있죠? 열왕기상 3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6절에서 7절 말씀. 네, 우리 다 같이 두 절밖에 안 되니까 다 같이 합독하실까요? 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7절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은 우리 그 남아공에서 오신 한희수 선교사님께서 특송을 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우간다까지 다녀오셨습니다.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나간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이 중요하고 지금이 중요한 거 마지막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도 참 하나님 우리 선교를 하나님 많이 할까라는 기도 제목이에요. 행군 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라. 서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치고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예루살렘 성에서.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서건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황일상.